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맥북을 쓰다 보면은 용량을 어떻게 써야 될지, 그리고 용량이 어떻게 채워지는지 이런 것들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보통 윈도우 PC를 쓰시는 분들은 파일 관리가 좀 잘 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요. 저는 맥북을 쓴 지가 오래됐고 윈도우 PC를 잘 안 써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몰라요. 그리고 프로그램들도 뭘 어떻게 깔아야 되는지를 모르겠는데 제가 주로 쓰는 이제 애플 프로그램들을 하나씩 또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파이널 컷을 했으니까 이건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제가 이제 소프트웨어 Clean My Mac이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요 소프트웨어는 왜 소개를 하냐면, 일단 맥북을 샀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좀 쓰는데 뭔가 파일이 막 차고 메모리가 막 정리가 안 되고 뭔가 컴퓨터가 좀 느려지는 경우가 있거나 뭔가 청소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간혹 가다가 아니라 무지하게 많이 있을 텐데요. 어떤 프로그램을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은 잘못 결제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괜히 뭔가 후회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유료 앱이긴 하지만 저는 이거 쓰면서 요거는 언젠가 리뷰해야지라고 했다가 오늘에서야 여러분께 소개를 합니다. 자, Clean My Mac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지금부터 한 번씩 보여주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볼게요. 자, 우선 맥 앱스토어를 한번 제가 열어봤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요즘은 이제 게임도 많이 되고 뭐 아케이드, 창작, 업무, 개발, 카테고리, 업데이트 이렇게 뜨는데, 이제 보통 카테고리를 보면은 유틸리티를 한번 찾아볼게요. 유틸리티를 보면은 이제 컴퓨터를 관리하는 프로그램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료 순위도 있고 유료 순위도 있는데 대부분 안 사죠. 예, 저도 안 사는데 여러분들께 사란 말을 못합니다. 하지만 꼭 사야 될 것도 몇 개 있다는 걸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이제 Clean My Mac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누르면은 안 나옵니다. 왜냐면 여기서 찾을 수 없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하는 거예요. 보통 보면 이제 그 iBoostup이라든가 뭐 Diskeeper라든가 뭐 OS Cleaner Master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운받는 것들을 쓰시면은 정말 맛보기, 그냥 눌러보고 뭔가 딱 실행을 한다 그러면은 돈 더 내놔, 돈 내놓으면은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을 하는데, 보면 여기 지금 11만 9천원짜리 Mac Cleaner X라고 있습니다. 요거 보면은 뭐 중복 파일 삭제, 저장 공간 늘리기, 배터리 성능 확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것도 물론 좋은 프로그램이긴 한데 저는 이걸 안 쓰죠. 왜냐? 저는 오늘 다른 걸 소개할까 하기 때문이죠. 자, 바로 맥파우에서 나온 이 Clean My Mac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할 텐데요. 요거를 로케트펀치 집에서 제가 컴퓨터를 쓰면서 뭔가 떠있길래 눌러봤더니 상당히 UI나 뭐 UX 이런 것들이 편리하고 잘 돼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써보려고 결제를 하고 쓰고 환불할까 말까 하다가 아, 이거 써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쓰고 있는 건데, 오늘 소개할 거는 이 Clean My Mac인데 눌러보면은 지금 free download하고 buy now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무료로 다운받아서 쓸 수는 있는데 그 기능들이 좀 제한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쓰면서 내가 써보고 괜찮다 싶으면 결제를 하면 되는데, 거기에 있는 프로그램들을 제가 실행을 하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이것을 왜 쓰면 좋은지. Clean My Mac이라고 여기 써 있는데 여기 지금 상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드디스크가 지금 4테라 중에서 여유가 1.31TB가 남아있다고 하고 있고요. 여유, 램은 지금 32기가 중에 4.4기가를 지금 여유를 남기고 있는데 램 더럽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 지금 프로그램 많은 용량은 이제 배터리 아답터를 빼고 쓸 때는 여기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 용량을 좀 많이 하는지 그런 거 나와 있고요. 휴지통 같은 거 있고 CPU 과부하가 뭐가 뜨는지, 네트워크, 실시간 악성 보호, 그리고 드롭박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ean My Mac을 한번 눌러보면은 여기 보면은 Clean My Ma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하는데, 관리하는 방법은 상당히 쉽습니다. 그냥 스캔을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스마트 스캔을 해갖고 858메가를 지금 검토를 하고서 청소를 할 용량이 확보가 됐고, 보호하는 거는 잠재적인 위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악성 코드, 지워지지 않는 파일이나 뭔가 그 찌끄레기들이 있어요. 뭐 맥에도 여러분들이 뭐 바이러스를 안 걸린다고 하지만 그 찌꺼기 파일들은 어떤 컴퓨터에 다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보고 스캔하고 이제 감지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성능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설치되어 있는 것들, 지금 실행되어 있는 것들을 좀 조율을 해가지고 램을 확보를 해주는 건데, 이거 한번 눌린 다음에 소리가 났네요. <laughs> 자, 실행을 눌러보면은 이제 여기 사파리를 끄라고 나오죠. 그럼 시스템 정크로 해갖고 나오고 있고, 유지보수, DNS cache flush, 여유 램 확보라고 나옵니다. 과연 램이 얼마큼 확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제 프리 메모리나 그 무료로 썼던 메모리 정리를 했는데, 하드 정리 따로 하고, 뭐 그리고 뭐 파일 관리 따로 하고, 램 관리 따로 하고, 이런 것들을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뭔가 그 응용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았어요. 자, 지금 다 보니까 위에 한번 검토해 보면은 지금 여유 1.31TB 그대로 있는데 좀 줄긴 했을 거예요. 그리고 램이 지금 16.46으로 지금 절반가량이 지금 남아있죠. 32기가 지금 절반가량 남아있고, 나머지는 뭐 비슷하게 떴는데 이것만 볼 때는 사실 좋은 걸 몰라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보면은 시스템 정크는 지금 시스템 확보, 중복되어 있는 앱이라든가 임시 파일이라든가 여러가지 그 쓰레기들을 정리하는 그런 파일이고, 메일 첨부 파일은 이제 한번 스캔을 해보죠. 스팸 메일이 와 있는지 아닌지 아주 뭐 깨끗하다고 합니다. 뭐 스팸은 제가 다 이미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건 없고, 휴지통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뭐가 이제 있는지 이제 휴지통 한 번에 비운다 이렇게 하는데, 잘 비워야 됩니다. 보통 휴지통 같은 거 모르고 비웠다가는 여러분들의 어떤 파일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한번 검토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악성 코드 제거, 의심스러운 파일 제거인데 요것도 한번 스캔을 해보면은 이제 의심되는 파일들을 찾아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모르게 뭔가 깔려 있거나 여러분들이 모르는 어떤 파일들이 있으면 찾아가지고 삭제하겠습니까? 라고 딱 뜨는데, 저는 뭐 깔끔합니다. 왜냐면은 뭐 쓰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주로 뭐 편집하고 뭐 썸네일 만들고 그런 거 빼고는 뭐 별로 웹서핑 이런 거밖에 안 하는데, 자, 악성 코드는 방금 탐색을 했기 때문에 뭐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오래 걸릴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넘어가고요. 개인정보 보호도 이제 스캔을 해보면은 개인정보가 어떤 게 깔린지 크롬이나 여러가지 사파리들을 통해서 이제 여러가지들이 프로그램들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떤 게 깔리는지 보면은 카카오톡 지금 다운로드 폴더 열려 있고, 파이널 컷 지금 뭐 열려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들이 있죠. 이런 것도 있는데 개인정보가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그 아이디, 로그인된 아이디가 여기 이제 정리가 되어 있을 텐데, 그런 거 비밀번호 요새는 그 맥북으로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그 암호를 만들어 갖고 접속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여기 이제 딱 이렇게 투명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적화 22개 항목 중에서 이제 로그인을 하면은 여기 어떤 것들이 떠 있는지 딱 뜰 텐데요. 보통 맥은 부팅을 하게 되면 좀 빨리빨리 되는 부분도 있지만 좀 느리게 되시는 분들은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좀 꺼짐이나 켜짐을 통해서 활성화를 시키느냐 꺼느냐 이런 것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도 뭐 램을 확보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쓰시는 그런 컴퓨터 사양에 램이 좀 부족하다고 싶으면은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램이 좀 확보가 될 거예요. 자, 응용 프로그램 설치 제거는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삭제를 하는 건데, 보통 Clean My Mac을 쓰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것이 좋긴 좋아요. 무료라서 상당히 좋은데 뭐 그거 쓰다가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 번에 또 지워지지 않는 프로그램들도 있거든요. 보통 숨겨진 정크 파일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가지고 삭제를 하게 되면은 깨끗하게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앱 같은 경우도 업데이트가 뜨게 되면은 여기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지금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지 나오는데, 아까 사실 이걸 지금 리뷰 세 번째 찍고 있거든요. 막 그 반복되는 거 있죠. 막 이거 눌렀는데 화면 캡처 안 하거나 화면 캡처했는데 이거 안 하거나 그래갖고 지금 세 번째 했는데 업데이트가 뜰 거 있으면 여기 또 정보가 떠요. 근데 지금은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안 나와 있죠. 확장 프로그램은 지금 열려있는 것들, 지금 뭐 한글 프로그램, 뭐 인터넷 플러그인, 사파리, 환경설정 패널 그래갖고 뭐 검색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것들을 쓰고 있는지 그런 부분도 좀 나와 있고요. 스페이스 렌즈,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파일 같은 경우 이제 하드가 얼마큼 차 있는지 뭐 크고 오래된 파일 같은 경우도 정리를 해주고, 파쇄기는 정말 그 보안으로 여러분들이 그 응? <laughs> 그런 것들을 싹 이제 깔끔하게 지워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크고 오래된 파일들 지금 4테라짜리 하드에 2.694테라바이트가 쓰고 있는데 스캔을 해보면 크고 오래된 파일을 찾아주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은 archiving 한 것들 3.6기가가 있고, 사진을 보면은 어휴, 뭐 이렇게 많냐? 280메가가 있고 동영상이 많죠. 동영상이 여기 정렬 크기를 해갖고 쭉 보면은 어떤 게 파일이 이제 좀 크게 있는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업로드를 했다거나 뭐 별로 필요가 없다거나 백업을 했다 그러면은 파일을 지워주셔도 되는 거예요. 다 보면은 파이널 컷 여기 히스토리들이 쫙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지우는 거는 검색을 지워볼게요. <laughs> 자, 일단은 2000, 자, 옛날 거부터 한번 삭제를 해볼 텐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삭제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즉시 제거를 눌러버리면은 크고 오래된 파일이 삭제가 싹 됩니다. 저도 뭘 지웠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깔끔하게 지운 것 같아요. 어? <laughs> 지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우고 또 파색이 있고, 그래서 뭐 스마트 스캔이 가장 좋기 때문에 요거를 많이 쓰는데, 여기 눌러보면은 이제 뭐 시스템 정크 파일이나 이렇게 뭐 파일을 어떻게, 맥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해서 좀 얘기들이 나오고, 여기 다른 프로그램도 좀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첫 사용 이후 청소한 용량이 지금 748.9기가, 거의 뭐 1테라 가까이 지금 제가 청소를 했다고 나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히스토리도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이 파일을 관리하고 맥을 좀 어떻게 깨끗하게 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약간 정리하는 게 하나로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정말로 쓰면서도 느끼는 거지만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제가 뭐 꼭 사라 마라 이런 건 아닌데, 일단 써보시는 분들은 한 달 내로 이게 환불이 가능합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 가격이 유료잖아요. 유료인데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nmymac 지금 보면 라이센스가 있는데요. 보면은 한 대는 좀 비싸요. 한 대는 34.95달러, 35달러인데 뭐 할인을 5달러 정도 해주고요. 두 대를 쓰게 되는 경우에는 79달러인데 54.95달러, 55달러. 그러니까 세이브가 25.9달러가 되고, 다섯 대 요거가 좋은데 요거는 이제 200달러 가까이 되는 거를 한 80달러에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할인 종료가 1분 남았다고 하는데 요거 리셋이 되면은 또 할인이 아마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게 또 할인이 뜨는데, 이게 맨날 할인 뜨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자주 떠요, 이렇게. <laughs> 자, 인스턴트 활성화 30일 환불 보장, 그리고 24일 7일 기술 영업 및 지원. 그럼 뭐 24시간 일주일 뭐 기술 영업 지원한다, 하루 종일 뭐 이렇게 해주겠다 요거고, 안전한 결제 암호화, 카드는 비자 카드부터 여러 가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일회성 구매는, 자, 한 대를 완전히 그냥 구매하겠다 그러면은 90달러, 그리고 두 대를 완전 사겠다 134달러, 다섯 대를 구매하겠다는 200달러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사면은 매달 뭐 1년마다 결제할 필요 없이 그냥 평생 쓰는 그런 라이센스를 얻게 되는 거예요. 솔직히 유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안 쓸 수도 있어요. 유료를 쓰지 않는 이유는 일단 모르는 프로그램이랑, 그리고 내가 맥에다가 이렇게 돈을 써가지고 쓸만할까 이런 생각들을 할 텐데, 실제로 제가 써보고 이거를 써보고 나서 좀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는 굳이 파일 관리를 막 하려고 이것저것 찾아다닐 필요 없이 이거 한번 누른 다음에 그냥 스캔하고 삭제하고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쉬워가지고, 요거는 아마 맥을 쓰시는 분들, 맥북에 처음 입문하시거나 맥북을 쓰면서 약간 좀 버벅이거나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정말 저는 한번 그냥 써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거 환불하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지금 제품을 받아서 뭐 리뷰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실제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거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뭐 광고 아니야 라고 얘기하신다면은 제가 리뷰를 너무 혹하게 잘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leanMyMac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진짜 맥북이 여러분들 쓰면서 요즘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뭐 안정성도 좀 좋았고 뭔가 버벅이는 것도 없고 잘 돌아가고 했는데 점점 더 이 맥 유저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 팀쿡이 영어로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주변 프로그램들 중에서 좋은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한번 제가 픽셀메이터라든가 키노트 여러 가지도 있겠죠. 뭐 페이지도 있고 넘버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 튜토리얼도 한번 해볼 거고요. 또 이런 것들 어떤 것들을 써야 되는 앱들이 있는지 여러분께 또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만들 텐데 좀 눌러주세요. <laughs> 좀 해줘요. 좀 부탁 좀 드려요. 열심히 할게요. 예? 영상 올리면은 맨날 나가는데 나가지 말아요. <laughs> 열심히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